그럼 이거 먼저 해야겠다 이거. 포큐버스. 가보자. <clears throat> 얜 또 두 개네. 3일. 보자. 공격 적중시 피격제 긍정감정 이누적. 원거리 카드에 의한 피해를 받지. <coughs> 쾌감 카드의 수만큼 대상의 빛을 회복시킴. 적중시 대상의 쾌감 카드가 3장 있으면은 20조 카드 소멸. 이거는 조졌네요. 야, 미친. 적중하면은 쾌감 한 장 추가. 오케이, 이런 식이지. 자, 괜찮아요. 와, 미친. 아, 근데 뭐지? 야, 포큐버스면은 예상을 했었어야 됐어. 오케이, 맞긴 해. 헤! 미친, 뭐야? 쾌감? 아이, 쾌감 뭐 카드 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이거는 일단 맞고 죽을게요. 와, 씨, 뭐야. 1에 10, 1에 10, 1에 10. 그렇구만. 일단 죽여, 빨리. 아니다, 그냥 나갈까? 이거 타이틀로 돌아갈게요. 어차피 이거 초대장도 안 잃잖아. 그러면은 원거리 덱은 안 된다는 거고. 야, 이거 씨, 그림판 출동! 하씨, 이거 덱도, 어? 아이, 덱도 또 귀찮게 만드네, 이거, 씨. <laughs> 보자. 덱 저장. 일단 저거 덱하고, 그치? 그러니까 지금 얘네 책장을 아래로 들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덱 저장 되지, 참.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내 자가 리웨이 관타 1. 이렇게 하고 월터 방방 11. 그치? 방관 11 마스. 경미 참참 경미. 그치? 자, 그러면은 월터부터. 월터 방방 월터 어디냐? 방방 월터 타타 참참 참관 어딨어 대체? 오케이, 이거 이거 그대로 끼면은 책도 그대로 따라와서 다행이에요. 얘가 마스 이거였나?
이거였나? 잠깐만, 책장 보자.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그치. 얘는 경미였지. 오케이, 이거다. 그치? 좋아. 뭐, 층 바뀌었겠죠? 응. <clears throat> 요걸로 가봅시다. 야, 씨. 야, 1에 10. 잠깐, 6이야? 4에 6. 보자. 부부튀기 하고 68, 68, 68. 역습 한번 땡기고요. 얘는 수호자랑 전투 준비하는 게 낫겠네. 이거 역습하고, 그치? 못 피하고? 아이, 진짜. 조졌는데? <clears throat> 야, 근데 180이라고? 일단 흐트러짐 유도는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다른 힘이 뭐지? 비격자의 금정강력 이누저, 원거리 카드 피해 없고, 쾌감 카드 숫자만큼 회복, 3장 있으면은 20 주고 카드 소멸. 별건 없네요. 이제 인내 3이잖아. 그치? 버티기로 이거 버틸만 할 거고, 머리가 터질 시간이 조금 애매한데? 전투 준비 있나? 아이씨, 어떡하지? 멋진 실로 어그로 다 끌어내야겠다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이거. 출혈덱도 괜찮을 것 같고. 이히히? 오케이. 아, 휴방! 나도 휴방하고 싶었어요. 라오루 패치가 오늘 나올 줄은 몰랐지. <laughs> 우리도 이제 체력 떡칠해가지고 잡자고요. 보자. 실내놀이. 쾌감 추가. 쾌감, 쾌감, 쾌감. 아이씨. 이거를 잠깐만요. 그러니까, 자, 쾌감 쓰고 버버티기로 버티고요. 실내놀이는 쾌감 2장 추가. 쾌감 손해 없는 애 하나 어그로 끌자. 얘가 어그로 끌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쾌감이 한두 장 정도 있는 건 나쁘지 않은 게 빛 회복이라서 한 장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 얘 쾌감 터지는데? 이렇게 되면 쾌감 터지는데 이거 어떡하지? 오케이, 일단 흐트러짐 유도했고. 쾌감. 그러니까 봐봐요. 대상에 쾌감 카드가 3장 있으면 손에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응, 손에 있는 것 같네요. 좋아. 야, 쾌감 가자 이거. 좋아, 극딜 타임! 과판덱도 나쁘지 않을 거고. 그냥 뭐야, 원거리만 안 쓰면 무난하게 잡네. 원거리만 안 쓰면 무난하게 잡네요. 원거리만 안 쓰면 그냥 뭐 무난하게 잡을 것 같은데. 실내놀이. 잠깐만, 그러니까 얘가 쾌감이 있고 얘는 저거 안 되니까 어그로를 다 힘들겠구만. 어? 그냥 이거 한 대 맞자. 응, 잘 가시고요. 응, 잘 가. 그치? 예, 패치됐어요. 응. 그냥 극딜카만 좀 있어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잠깐만요. 오, 야, 이런 거 떠야지, 그치? 비역시 흐트러짐 상태가 아니면 2, 5 회복. 일단은 얘는 50% 확률로 비딜 회복. 체력 22 하면 사망한다. 아예 미친 거 아니냐?